반갑습니다. 3월 8일 금요일을 준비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3월 7일 목요일은 이렇게 봤습니다. 제약바이오 AACR 관련해서 정리했고, 그 다음에 지수가 제가 볼 때는 높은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생각이 떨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미장이 뭐 드라마틱하게 오르고 우리도 따라 오르면 그때 이제 뭐 상방으로 봐도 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굳이 오히려 몸을 사리는 게 제일 좋다 보거든요. 계속 얘기 드리고 있죠. 2월 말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해지 종목을 좀 테마를 보고 재료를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뉴로모픽 이슈 이어질 것 같다. 순환매가 대표적이겠죠. 올라갔던 애들은 너무 높으니까 잠깐 좀 며칠 한 하루 이틀 음봉으로 조정봉이 나오고 그동안 이제 순환매가 나온 형태가 일반적인데 그런 걸 노려봤고, 그 다음에 CXL, 오늘 CXL이 좀 괜찮았죠. 얘 역시 순환매였습니다. 반도체, 삼성 쪽 반도체들이 처음에 기대감 올랐다가 이제 자기 차례가 올 때까지 순환매를 기다리는 모습. 그래서 오늘 좀 좋았고, 그 다음에 2차전지를 좀 봤었는데 전고체가 상당히 괜찮았죠. 전고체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애들도 좀 눈에 띄는 애들이 있었습니다. 리튬에 있는 미래나노텍 뭐 이런 것도 우리 관종에도 있죠. 자, 그 2차전지도 이제 반도체는 뭐 내가 볼 때 다 오른 것 같아. <laughs> 이거 뭐 더 있나? 근데 2차전지는 이제 인터배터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얘들이 가격이 싸다는 이제 측면이 있죠. 물론 이제 미리 오른 애들도 있고, 몇 번 더 시세를 좀 2차전지로 주다가 이제 또 순환이 되는 다른 섹터, 아까 말한 해지 종류, 원자재를 좀 유심히 보고 있거든요. 금이라든지 뭐 구리라든지 이런 것들 원자재를 좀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런 애들이 좀 각광을 받죠. 자, 그래서 캡처한 게 뭐냐면은 멤버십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가 나왔고요. 무방 그 무료 채팅방도 풍산 나왔죠. 다행히 반등이 좀 나와서 손실을 안 보는 그러한 이제 그게 됐던 것 같고, 이수페타시스는 수익이 잘 났죠.
멤버십 이게 뭐 종목을 차별해서 주는 게 아니라 제 눈에 먼저 이게 이수페타가 보였기 때문에 이수페타를 드린 거고, 그 다음으로 풍산이 보였기 때문에 무료 채팅방에 드린 겁니다. 이수페타가 좀 더 안정적이죠. 이런 거 보면 <laughs> 얄밉네요. 뭐냐면 한 틱 놔두고 막 올랐는데 그래도 걸어놔라. 다행히 체결돼서 수익 좀 짭짤하게 났습니다. 중기 스윙도 났고요. 멤버십에서는 이제 이런 교육도 거의 주말마다 이제 VOD 영상이 올라가는데 상당히 제가 볼 땐 괜찮다 봅니다. 실전 주식 팁 같은 거를 이제 실제 호가창이라는 차트가 움직이는 그 순간에 이제 찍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뭐 안 되면 뭐 장 마치고 녹화로 찍겠지만, 그래서 이런 애들이 뭐 이런 거 재밌죠. 상승 호가창, 무슨 자동 매매 어떻게 되는가, 주식 소각, 그러니까 주식 소각을 응용해서 하는 매매, 상승 탄력으로 보는 고점 추론, 이제 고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예시로 해서 올라가고, 이번 주 주말에도 하나 나갈 겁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멤버십 들어오시면 되겠죠. 멤버십은 이러한 뭐 중장기 종목, 중기 종목, 그 다음에 뭐 오전에 장초에 돌파 눌림 이런 것도 그냥 다 서비스입니다. 실제로는 이제 3달 동안 들으면은 이제 종배 강의를 들을 수가 있고요. 7달은 종배 플러스 눌림, 이제 그 다음은 돌파까지. 이런 것도 다 서비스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중점은 이제 못해도 눌림까지는 드러나야 여러분들이 아까 절대지선 보셨죠? 절대지선으로 매매, 매도가 너무 쉬워지고 매수도 쉬워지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스윙 종목의 스윙에서 나오는 종목 선정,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죠. 이게 플러스 되면 거의 무적입니다. 무적이에요. 왜? TN지표에 해당하는 가격대에 절대지선이 있다. 그러면 높은 확률로 지지가 나오기 때문에 주식이 아무리 높아도 주도주가 아무리 고점에서 움직여도 쫄리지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겠죠. 그리고 종배 같은 거 맞아요. 어제는 종배를 안 나갔습니다. 할 게 없어서. 근데 오늘은 나갔어요. 오늘 하나 나갔는데 잘 갔네요. 시간에 좀 잘 갔네. 내일 또 어떤 거 했는지 결과 공유 드리겠습니다.
요새는 이제 이렇죠. 종배가 좀 잘 터지고 있어요. 이제 그 종가 베팅도 종가 베팅이지만 스윙에서 나가는 그런 종목 선정, 어떤 차트적 분석이 같이 결합된 거죠. 종배에. 그러니까 더 아직 상승 탄력이 남아있는 거, 그러니까 세력이 있고 상승 탄력이 남아있는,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강의 좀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요. 스윙 강의가 제가 볼 때는 제일 좋고, 차선으로는 종배, 그 다음은 종배고, 종배 다음 눌림, 마지막으로 돌파. 돌파는 솔직히 좀 재능의 영역이라서 돌파를 가장 마지막에 1년 들어야 돌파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고 스윙도 제가 볼 때는 한 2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좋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뭐 제가 입소문만 나면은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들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계산 종가 베팅은 그 1년 반 정도를 했어요. 1년 3개월인가 정도 했으니까 눌림은 종가 베팅보다 더 좋으니까, 스윙은 종가 베팅보다 더 좋으니까 2년 하겠죠. 근데 중간에 이제 제가 강의하다 쉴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러한 공백 감안하면 2년이라는 겁니다. <laughs> 그렇고 자, 3월 7일 세력 분석을 해봤습니다. 앞에 건 없어요. 뒤에 <laughs> 메디콕스 어느 정도 상승이 좀 덜 된 애들이 이제 세력이 아직 포함, 그러니까 부담되는 것이 여기까지 올렸으면은 뭔가 설거지 느낌이 난다는 겁니다. 왜? 테마들이 2차전지도 있고 뭔가 끝물이라기엔 그렇지만 아마 조정이 좀 깊지 않을까. 끝난 건 아닌데 조정이 깊지 않을까 해서 다 제끼고 메디콕스, 동원시스템즈, 한농화성 이런 특징이 대장이 이런 무작정 상한가 말아놓고 세력들은 뭐 부대장, 거래대금이 큰 놈한테 숨어있죠. 그래야 큰 수익이 내니까. 그래서 세력을 포착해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두산, 폴라리스 AI, 상신 EDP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렇고 자, 이제 관심 종목 같이 한번 볼까요? 자, 관심 종목 3월 8일을 준비하는. 자, 그래서 인크로스 살짝 올랐었네. 애경 5% 정도, 애경케미칼 6% 정도 올랐고, 지지셀은 갭이 너무 떴죠. 야, 컴투스 홀딩스 요거 내일 슈팅 나오면 쭉쭉 갑니다. 이렇게 해서 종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종목이 추가됐네요. 인지 디스플레이, 윤상 FNC, 대웅, 와이팜, 노루페인트를 올리겠습니다. 이제 노루페인트도 가격이 싸진 지점이에요. 그 외에 우수는 안 내려와서 그냥 제꼈고 너무 오래 횡보를 하고 있죠. 앱클론 삼형제는 좀 더 떨어지면 아마 앱클론 내일 정도에 또 투매 나오면서 TN지표 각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솔브레인은 깨졌죠. 그래서 글로본은 괜찮고, 애경케미칼 내일 슈팅 나올 것 같아서 좀 올려두겠습니다. 올려두고 캡션 툴젠 PND, 지시셀 갭이 너무 떠서 이거 좀 더 쭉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조정이. 퓨처캠 밑에 CJ ENM 추가를 했습니다. 모아갈 만하죠. 그 다음에 컴투스 홀딩스, 여기 컴투스 홀딩스 안 적었구나. 어제 말은 했던 것 같은데, 컴투스 홀딩스 이거 괜찮습니다. 내일 슈팅 나올 자리예요. 누군가 한번 스마트머니를 긁어 올려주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EM 플러스 이거 너무 적자 투성인데 반등 계속 안 나와? 빼야죠. 3월 셋째 주, 둘째 주 상폐 감사 보고서가 나오기 때문에 3년 연속 이제 그 전에 보통 2월, 3월 초니 지금 일주일 지났죠. 대비해야 됩니다. 일단 증백부터 최대한 필터링해서 증백 안 보고 환기 안 보고 이런 식으로. 자, 차트 한번 쫙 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지 디스플레이. 최근에 이 얘네들이 그 초전도체로 같이 엮였는데 초전도체가 반등 나올 때도 약한 모습이었죠. 그러니까 얘는 다른 테마 붙여서 갈 가능성이 높다. 차트상 가격이 싸기 때문에. 네트워크스, AJ, SJM 홀딩스, 다산 네트워크스, 야, 미친듯이 내리죠. 개미도 못 버티지 저거. 여기까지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은 여기나 여기나 딱, 딱, 딱 여기까지 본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한 개 깰 때마다 개미도 툭 털리고 한 개 깰 때마다 개미 툭 털리니까 뭐 그건 이제 어디까지 뺄진 세력 마음이죠. 윤성 FNC 오늘 장대봉 하나 기대했는데 요렇게도 괜찮습니다. 내일 갭 뜨고 죽거나 혹은 슈팅이 나오겠죠. 그래서 갭 뜨면은 아 죽겠네 하고 보다가 갭 돌파 나오면은 슈팅봉이니까 추적하면 되겠죠. 대웅 60선에서 밑꼬리 반등 뭐 하나 줄 거, 20선을 넘거나 뚫거나 20선까지 가는 흐름. 아이팜, 노로페인트 싸졌다. 앱클론 와 장대양 음봉인데 뭐 딱히 악재라고 볼 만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시간에도 돈이 들어왔는데 반등 나오고 한 번 더 빼. 그럴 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영전자, 글로본, 애경케미칼, 인크로스, 너무 싸다 가격. 좋은 회사 가격도 싸다. K옥션 물론 이제 SK 쪽의 그런 부담 때문에 모회사가 SK거든요. SK 쪽이 이제 뭐 그렇게 좋지 않죠. 11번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래도 회사 뭐 매출 잘 내고 있는데 재평가만 받으면 바로 올라갑니다. K옥션, 툴젠, PNT 내려오고 있죠. 퓨처캠, CJENM 1승, 컴텍스홀딩스 내일 슈팅 기대, 네오오토 좀 빠져야겠죠. 엑스페릭스도 20선을 쫙 말고 가는 게 슈팅 하나 기대해볼만 합니다. 갭 한번 뜨면은 나올 것 같아요. 와이더 플래닛도 갭 하나 뜨면 이평선을 야무지게 탁 지지받고 밑꼬리 돌린 도지 형태의 밑꼬리 돌린 양봉이잖아요. 밑꼬리 양봉 요런 것처럼 패턴대로 20%짜리 하나 나와야지. 자, 요렇게 정리까지 해봤습니다. 내일 마지막 금요일인데 오늘 좀 장이 제가 볼 때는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갈피를 못 잡는 장이었습니다. 돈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물론 지수도 그만큼 빠졌기 때문에 그렇겠죠. 오늘 좀 빠졌기 때문에 내일은 장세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끝.